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브이지알에 여성용 제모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신세계야. 스테인레스 스틸 블레이드 덕분에 부드럽게 밀리고 배터리 충전 이 시간으로 구십 분 사용 가능하니 완전 실용적이야. 다리부터 비키니 라인까지 모든 부위를 커버하고 진동 모터 덕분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지. 아내도 너무 만족해하고 품질도 좋다고 극찬했어. 이젠 제모가 즐거워졌으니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여성 전기 면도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제품은 무통으로 콧수염, 다리, 비키니 부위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진짜 유용해. 히트 관련 화학 성분도 없고 재충전 가능하니 편리함이 두 배. 얼굴에 사용해봤는데 정말 부드럽게 면도가 되더라고. 디자인도 세련돼서 욕실에 두면 자랑하고 싶어. 여성이라면 이 제품은 필수템이야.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VGR 비키니 면도기 브이 칠공삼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five in one 세트라 다양한 헤드를 교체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해. 두 가지 속도 설정은 피부 타입에 맞춰 조절 가능하고 아이피엑스 포 방수라 샤워 중에도 쓸 수 있어 편리해. 특히 내장된 조명이 있어서 미세한 털까지 확실히 제거되는 게 정말 좋더라고. 천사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는 무선이라 사용하기 편하고 청소도 간편해서 매일매일 쓰기 좋아. 이렇게 품질 좋은 제품을 찾았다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